첫 번째, 원래 사지 않을 사람. 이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 애초에 이런 고객은 만나지 말아야 돼요. 영업인은 이런 고객을 잘 가려내는 게 중요해요. 이런 고객을 만나면 시간 낭비, 에너지 낭비하는 거예요. 영업 성공의 첫 번째 단추는 양질의 가망 고객을 확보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상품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사는 고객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 상품을 바꿀 수는 없어요. 나를 바꿔야 돼요. 내가 이 상품의 장점을 어떻게 부각시킬까를 항상 고민하고 그 무기를 만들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상품이 비싸서 안 사는 고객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 구매는 시소 게임이다. 한쪽 면에는 비용이 있고 한쪽 면에는 효용이 있다. 비용, 비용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거다. 그래서 영업인이 이 상품이 비싸서 못 팔겠습니다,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금기어다라는 거예요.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은 시비 걸지 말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상품의 효용을 높이는 데 집중을 해야 돼요.